Ashton Wood는 패션, 인스타그램, bikini model 세계에서 계속 떠오르는 이름입니다. 해변을 연상시키는 미적 감각과 자연스러운 스타일, 멋진 외모로 패션 인플루언서이자 비키니 모델로서 경력을 쌓아 소셜미디어 활동을 전업으로 삼고 있습니다. 1994년 7월 2일 호주에서 태어난 애쉬튼은 바다 근처에서 자랐기 때문에 수영복, 햇볕에 그을린 피부, 열대 여행지에 대한 애정이 남달랐습니다. 그녀는 인스타그램에 비키니 사진, 패션 촬영, 여행 모험을 공유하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자신감 넘치는 에너지로 빠르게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인스타그램에서 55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한 애쉬튼은 패션 노바, 프린세스 폴리, 화이트 폭스 부티크와 같은 주요 브랜드와 협업하며 최고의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고급스러운 패션과 여유롭고 해변에 어울리는 분위기를 믹스하는 것으로 유명해 수영복 및 의류 브랜드가 선호하는 모델입니다. 키는 5피트 8인치, 몸무게는 약 128파운드인 애쉬튼은 완벽한 모델 비율을 자랑합니다. 밝은 파란 눈과 황금빛 태닝, 탄탄한 몸매는 그녀를 최고의 비키니 걸로 만들어주며 팔로워들은 그녀의 멋진 콘텐츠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모델 활동 외에도 콘텐츠 크리에이터이자 팟캐스트 진행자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동료 인플루언서인 카티아 말란과 함께 패션, 라이프스타일, 소셜미디어의 기복에 대해 이야기하는 커먼 카오스 팟캐스트를 공동 진행합니다. 브랜드 거래, 스폰서 게시물, 소셜미디어 콘텐츠를 통해 애쉬튼은 50만에서 100만 달러의 순자산을 보유한 인플루언서로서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비키니 촬영부터 럭셔리 패션까지 Ashton Wood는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인기 상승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